스승님 이호섭 선생님의 모든 것이 있습니다. 이호섭 월드.
젊은 날엔 젊음을 잊고 살았지. 눈 깜빡하니 세월 가더라. 장밋빛 인생은 사진 속에 있어도 여보게 친구 우리는 멋쟁이. 버리고 비우면 다 내 것인 것을 그때는 왜 그때는 왜 왜 왜 몰랐던가. 노래 속에 인생이 묻어나는 언제나 청춘. 빨간 넥타이 빛나는 구두에 미련 없이 살아가세.
하셨고. 네.
그러니까 네네.
네, 안녕하세요.
예, 교수님, 박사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네.
오랜만에 전화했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네.
네.
어, 잠시만 인사 하나만 드릴게요.
네.
네, 자, 김종분님께서 후원을 해주셨어요.
네, 김종분님께서 오만 원 후원해 주셨는데 인사 늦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따가 네, 저희가 즉석 작곡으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이 멋있는 목소리 오늘 네, 어떤 노래 불러보실까요?
오, 예, 오늘, 오늘은 언제나 청춘 한번 해보겠습니다.
언제나 청춘.
아, 언제나 청춘.
네,
네.
네, 자, 어디 한번 해볼게요.
좋습니다.
예.
시작.
젊은 날엔 젊음을 잊고 살았지. 눈 깜빡하니 세월 가더라. 장밋빛 인생은 사진 속에 있어도.
네, 일단 여기까지 들었습니다.
네.
어유, 어, 역시 이제 목소리에 감정을 내는 부분이 너무 아주 기가 막힌 그런 감정을 갖고 있죠.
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아니 이제 요 노래는 그 제가 아, 만든 노래기도 해서 네, 그래서 네네, <laughs> 네네, <laughs> 네,
아, 진짜요? 이호섭 박사님 곡이었어요? 어, 어디서 들어봤다 했더니 이호섭 박사님 곡이.
아, 예, 저, 우리 저 경북에 계시는 태윤 가수님하고
네,
아,
네네,
조금, 조금 연결을 하다 보니까,
아, 아, 태윤 가수님 곡이었다. 맞다, 맞다,
네네,
예, 이 노래가 우리가 아직, 아직 그 노래방 기계에 입력이 안 돼가지고
맞다.
네네,
유튜브로 조금 따라서 연습을 하거든요.
네네네.
예, 그래서 좀 이 노래가 너무 좋고 또 노래를 부르다 보니까 또 즐겁고 이렇네. 예.
아, 그래요. 자, 그러면은 첫 소절만 한번 네, 다시 들어보겠습니다.
예. 예.
시작.
젊은 날엔 젊음을 잊고 살았지.
네, 여기를 보는데요.
눈, 예.
네, 여기는 이제 감정 위주의 노래일까요? 리듬 위주의 노래일까요? 아니면 기교 위주의 노래일까? 호소력 위주의 노래일까? 젊은 날에 젊음을 잊고 살았지. 여기가 리듬 위주죠.
아, 리듬이지.
오, 잘
예.
그러면은 오, 그럼 네, 노래도 발음만 하면 될
알고 계시네. 네, 그러면은 노래도.
예.
텐데 감정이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아, 예.
예, 자, 그래서 감정 싹 빼고.
그, 좀 짧게, 예. 젊은 날엔 젊음을 잊고 살았지.
그렇죠. 훨씬 더 좋아졌죠? 자, 이제는 발음을 빠르게 합니다.
네, 예, 예. 예.
네, 젊은 날엔 젊음, 이게 절, 이거 보면 절 딱 한 번에 그냥 네, 젊은 날에 젊음을 아, 잊고 살았지.
예. 절, 절, 예.
시작.
짧게 하라, 이 말이지. 예.
짧게. 그렇죠.
예. 젊은 날엔 젊음을 잊고 살았지.
계속.
눈 깜빡하니 세월 가더라.
옳지.
장밋빛 인생은 사진 속에 있어도 이여복의 친구 우리는 멋쟁이 버리고 비우면 다 내 것인 것을
오, 좋다. 또. 네, 또. 네.
그때는 왜 그때는 왜 왜, 왜 몰랐던가.
네, 여기도 이제 여기도 몰랐던 그 이거보다 몰랐던가 그냥 이렇게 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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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슨 말씀인가 알겠습니다.
예, 그때는
왜, 왜 몰랐던가.
아유, 잘한다.
노래 속에 인생이 묻어나는 언제나 청춘 빨간 넥타이.
그렇죠. 아싸. 또. 네, 여기도 감정이 감, 감정이 아니라 <laughs> 감정이 들어오면 안 되는 부분이다.
아, 아, 그렇습니다.
빨간
빨간 넥타이.
네, 지금 빨간 넥타이 메고 지금 외출하고 지금 만, 남들한테 멋있게 보이기 위해서 가는데 이렇게 슬퍼갖고 되겠습니까?
예. 아, 예.
네.
아이고, 예, 맞습니다.
네.
빨간 넥타이.
무거워요. 네, 하늘하게 그냥 발음만 가지고 그냥 발음이 스피드하게 그냥 빨간 넥타이
아, 좀 더, 아,
넥타이.
가볍게.
아, 예, 알겠습니다. 빨간 넥타이, 빛나는 구두에.
옳지. 뭔 구두가 그렇게 무슨 뭐 포항제철 뭐
구두가 무거운데요?
아, 아, <laughs> 여기도 마찬가지입니까?
포항제철 철물로 만들었나 왜 이렇게 무거워?
네.
예.
빛나는 구두 발음만 합니다.
구두에.
아, 빛나는 구두에 미련 없이 살아가세.
네, 그 다음에 근데 그 꼭 그렇게 슬퍼, 슬프게 미련 없이 살아가야 되나?
아, 아,
예.
지금 미 발음이 이렇게 들어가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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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좀 밝게 하라 이 말씀이지.
미 밝게.
예.
노래 자체가 지금 밝잖아요.
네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미련 없이 살아가세, 이렇게 그냥 밝게.
아, 예. 미련 없이 살아가세.
어, 이렇게 바꾸니까 뭐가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아, 아, 그, 밝게 들립니다.
아, 그렇죠.
음.
예, 예.
훨씬 그리고 또 네, 리드미컬도 하지만은 그다음에 또 뭔가 희망적이잖아요.
네.
그죠?
아, 예, 예. 맞습니다.
중간에 기교들을 잘 하시거든요.
오, 노래를 잘하시는 분이에요.
네. 그래서 이 톤만 밝게 바꾸시면 될 것 같아요.
예. <laughs>
네, 너무 감정을 너무 좋아하시다 보니까 감정이 너무
네.
아, 아, 예.
무거워서 그랬던 거야.
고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노래는 감정 대신에 발음을 제일 소중하게 생각하는 걸로.
예.
예, 제가 반주를 피아노 반주를 해드릴 텐데 반주는 직접 안 드릴 겁니다만 그냥 해보세요.
아, 네.
우리만 듣고 있을게요, 반주는.
네, 네.
예, 제가 시작하면 출발합니다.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하나 둘 시작.
젊은 날엔 젊음을 잊고 살았지. 눈 깜빡하니 세월 가더라. 장밋빛 인생은 사진 속에 있어도 여보게 친구 우리는 멋쟁이. 버리고 비우면 다 내 것인 것을 그때는 왜, 그때는 왜, 왜, 왜 몰랐던가. 노래 속에 인생이 묻어나는 언제나 청춘. 빨간 넥타이 빛나는 구두에 미련 없이 살아가세.
아, 좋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불러보니까 정말 멋지네요.
예, 좀 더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네, 그래요. 자, 이렇게 아, 리듬이 나오고 희망적인 그런 노래일 때는 너무 감정을 많이 안 주는 것이 훨씬 더 노래를 예쁘게 만듭니다.
네.
그렇죠?
아, 예, 목소리를 밝게, 예.
네네, 그렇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어, 이 박영채 이분도 가수신데, 아이고 처음으로 듣는 노래인데, 아이고, 네, 정말 잘하신다고, 네, 덕분에 잘 배웠다고, 네, 그렇습니다.
아, 예. 네, 고맙습니다.
네, 상록수 우리 작사가님께서도 교정 후에 이렇게 불러보는 방식으로 바뀐 거 처음 보네요. 훨씬 좋네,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노래 잘 들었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건강하십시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